네, 오늘은 제 책 리더는 하루에 100번 싸운다 중에서 리더의 피드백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피드백이라는 부분은 여러모로 중요하죠. 피드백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나아갔을 때 CEO 혼자서 허덕이는 이런 결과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겪었던 사례입니다. Y시스템이라는 회사 가명인데요. 이 대표가 권 대표님인데 자주 이런 하소연을 하죠. 아이고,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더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만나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CEO들 중에는 이와 비슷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죠. 이제 권 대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부분이 뭐냐, 어떤 일을 시켰을 때 이거를 제대로 끝내는 직원들이 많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일단 일을 시작했으면 끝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다가 중간에 흐지부지 되는 일이 어찌나 많은지, 그리고 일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고민이 너무 답답합니다. 자, 그런데 그 직원 중에 한 명인 그 Y시스템의 총무부장 말은 좀 달랐어요. 그는 식사 자리에서 저한테 이제 권 대표에 대한 직원들의 불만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면서 조언을 구하더군요. 대표님이 직원들을 좀 답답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직원들은 대표님께 말하지 못하는 불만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님 지시대로 만약에 A라는 일을 진행하다가 중간 보고를 드리면 대표님은 A에 대한 정확한 피드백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갑자기 딴 얘기를, 그러니까 B에 대한 말씀을 꺼내시는 겁니다. 대표님 혼자 머릿속에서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왜 A에서 B로 바뀌었는지 생각이, 그리고 또 직원이 A를 좀 더 발전시켰는데 그 점에서는 뭐가 아쉬웠는지 제대로 얘기를 안 해주시는 겁니다. 담당자 입장에서는 대표님 지시에 따라서 A를 발전시켜 오고 있는데 대표님이 갑자기 B를 검토해보라 이렇게 하니 어리둥절하고 허탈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일을 잘못 진행한 건지 아니면 또 어떤 부분에서 대표님과 생각이 달랐는지를 알고 싶은데 알 수가 없으니까 답답할 뿐이죠. 이럴 때는 어찌해야 됩니까? 이 총무부장의 말을 토대로 정리해보면 이 권 대표는 A에 대한 보고를 듣고도 피드백을 정확히 주지 않고 전혀 다른 일을 언급해서 직원을 혼란스럽게 만든 거죠. 그 결과 A 프로젝트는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았고 권 대표는 이게 직원들이 문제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한 셈인데요. 대표의 지시에 충실하려고 했던 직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분명한 피드백을 주지 않은 채 결과만 놓고 따지는 권 대표에게 불만을 갖게 된 겁니다. 과연 권 대표는 뭘 놓친 걸까요?
그거는 제대로 된 피드백이겠죠. 직원들은 대표가 지시를 내리면 일단 그 지시에 따른 업무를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대표는 중간중간 직원들이 진행하고 있는 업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고를 받은 뒤에는 정확하고 적절한 피드백을 줘야 됩니다. 피드백이 제대로 되어야 직원들은 대표의 생각을 좀 정확히 알게 되고 자신의 잘못을 시정할 수 있으며 나아가 더 발전된 업무 역량을 키울 수가 있겠죠. 자, 중소기업에서 또 스타트업에서는 이 어떤 시스템화되어 있는 것보다는 직원들 개개인의 역량이 회사의 성과에 미치는 영향이 큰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대표들은 직원들의 업무 역량 부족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합니다. 뭐 이런 식이죠. 아이고, 우리가 뭐 대기업처럼 직원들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시킬 수도 없지 않습니까? 물론 뭐 중소기업청 같은 곳에서 뭐 중소기업진흥공단 이런 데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직원들을 보내기도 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런다고 그게 좀 맞춤 교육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직원들의 영향이 커지는 것도 아니고 고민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대표 CEO의 여러 역할 중에서 중요한 한 가지가 제대로 된 피드백을 통해서 직원들을 긴장하게 하고 성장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가 담당하는 업에 대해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사람, 가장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은 바로 그 회사의 대표죠. 그들은 늘 현장에서 부딪히며 실전에서 비롯된 고민을 하기 때문에 이 대표 CEO가 갖고 있는 노하우와 인사이트는 그 회사의 아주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뿐입니까? 일 속에 빠져서 일하는 사람은, 이렇게 일 속에 빠져가지고 일하는 사람은 자칫 놓치기 쉬운 전체 흐름을 큰 맥락에서 <clears throat> 읽고 의미를 정리할 수 있는 사람도 CEO죠. 따라서 CEO는 직원들에게 어떤 지시를 내린 이후에는 정기적으로 보고를 받고 그에 대한 정확하고 예리한 피드백을 줘야 합니다. 하지만 권 대표는 직원들의 보고에 대해서 정확한 피드백을 주는 대신에 새로운 이야기를 던진 거죠. 당연히 직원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CEO들은 고민도 많기 때문에 아이디어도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흔히 저지르게 되는 실수가 진행되고 있던 논의를 마무리하지 않은 채 새로운 논의를 꺼내거나 논의 방향을 완전히 뒤집는 거죠. 이런 경우 CEO는 직원들의 말을 잘 듣기보다는 자신의 머릿속 생각에 더 빠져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비자 양권편에 보면은 군주가 신하들의 말에 귀를 기울인 후에 이에 대해서 세심한 피드백을 해야 된다 강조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군주가 신하의 말을 듣는 이유는 신하의 말을 통해 그의 상당한 일을 주고 헌신하게 하는 데 있다. 군주는 신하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잘 생각해서 정도를 파악하고 내용을 구분해야 한다. 즉 말을 되돌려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지시다라고 본 건데요. <clears throat> 이 말 되돌려주기가 제대로 될 때 지시도 통하는 법입니다. 한비자가 제시하는 군주의 피드백 과정을 다음 세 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신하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단계. 두 번째, 신하의 말을 깊이 생각하는 단계. 세 번째, 신하의 말에 대해서 그 정도를 정하고 내용을 구분하는 단계. 자, 그러면 권 대표의 피드백 과정을 한번 각 단계에 대입해서 살펴보죠. 권 대표는 자신이 제안한 A라는 일에 대해서 직원이 보고를 하니까 대뜸 A가 아닌 B로 일을 진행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권 대표는 직원의 말에 찬찬히 귀를 기울이거나 그 말을 깊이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고, 직원의 말이 과연 정당한지 그 정도를 정하거나 내용을 구분하지도 않았죠. 그리고 적절한 답변도 주지 못했습니다. 권 대표는 피드백을 한 것이 아니고 새로운 지시를 내린 셈이죠. 직원이 A를 이야기하면 지시한 사람은 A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보완 의견을 설명하고 도저히 A가 적당하지 않다고 판단될 경우에 신중하게 B라는 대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런데 권 대표처럼 무턱대고 B로 넘어가 버리면 A를 처리한 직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힘이 빠집니다. 설령 일에 부족함이 있더라도 부하 직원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는 것도 CEO의 역할인데요. 말을 제대로 되돌려 주려면 세밀하게 듣고 기억해야 되겠죠. 아울러 직원이 보고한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 의견을 더한 다음에 자네 권한으로 잘 마무리하게, 자네를 믿네. 이런 식으로 책임감을 부여해도 좋을 겁니다. 군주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8가지 통치 원칙을 설명한 한비자 8경편에도 피드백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말은 여러 가지 단서를 종합해서 살펴야 하는데 반드시 지리, 땅의 이치라고 볼 수 있네요. 지리를 근거로 헤아리고 천시, 하늘의 때, 천시에 비추어 의논하며 물리, 사물의 이치에 따라 검증하고 인정에 따라 살펴야 된다. 자, 아울러 그 중요한 말이 더 뒤에 나오는데요. 8경편에는 군주가 신하들의 의견을 들을 때 주의할 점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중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겁니다. 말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진술한 날짜를 반드시 기록에 남겨야 한다는 대목인데요.
오늘날에도 보고의 날짜와 시간은 나중에 책임을 묻는데 단서로 이용되죠. 한비자는 기원전 2세기의 법치주의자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이론적인 내용만을 전수하지 않았습니다. 이토록 구체적인 통치 매뉴얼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남다릅니다. 저는 아까 나온 권 대표와 몇 번의 미팅을 가지면서 직원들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간접적으로 전달했고요. 한비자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죠. 처음에는 권 대표께서 좀 불쾌하게 여길까봐 걱정을 했는데 역시 그는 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뭐가 문제인지를 좀 깨닫고 좀 더 세밀한 피드백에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했죠. 몇 달 뒤에 제가 Y시스템을 다시 방문했을 때 권 대표 얼굴은 물론이고 직원들의 표정도 한결 밝아 보였습니다. 신하의 의견에 피드백을 주고 그 성패까지 따져보라는 한비자의 조언이 현재 21세기의 조직에도 적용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해결책이라는 점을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요. 피드백. 지시와 피드백은 다르거든요. 이렇게 너무 지시만 남발하는 그런 리더가 아닌가 나 스스로를 한번 챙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듯 이 한비자라는 텍스트는 잘 읽어보면 어쩌다 갑자기 리더가 되어버린, 어쩌다 갑자기 왕이 되어버린 사람에게 차근차근 이렇게 이렇게 통치하십시오라고 하는 실천적인 매뉴얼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책의 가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